불구부정 도마 복음 7. 53. 제자들이 묵힐 할례는 유익한 일인가요? 유익하지 않은 일인가요? 예수가 말하길 만약 할례가 유익하다면 그들의 어미에게서부터 이미 할례 되게 만들었으리라. 오히려 영혼의 진정한 할례는 모든 점에서 유익하니라. 해설 예수는 태어난 상태 그대로가 나으며 굳이 육체의 할례는 부정적으로 본다. 반면 영혼의 껍질을 벗기는 영혼의 할례는 유익하다고 한다. 그만큼 의식의 경계를 넘어서 영혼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친다. 할례는 구약 성경에서 아브라함과 여호와 간의 언약으로 전해지는데 그 시절 표피를 자른다는 것은 염증의 위험도 있었을 것이다. 예수도 유대인이기에 어린 시절 타의에 의해서 할례를 하였을 것이다. 우리나라 사람도 군대 가기 전에 대부분 포경수술을 하는데 위생적 측면과 번식적 측면에서는 유용해 보인다. 반면 욕정을 제어해야 하는 수행자의 경우는 불필요해 보인다. 문득 할례를 생각하다 보면 떠오르는 일화가 있다면 구약 성경에 보면 유대민족이 상대방 부족에게 거짓 화해로 찾아가서 남자들을 할례를 시켜놓고 모두 몰살시킨 것을 읽은 기억이 난다. 이런 점들을 고려할 때 아브라함과 여호와의 언약을 통하여 특정 집단의 이기주의 혹은 선별적 징계를 내리는 여호와는 선의 정의 공의의 진리의 하느님과는 거리가 멀어 보인다. 아무튼 육체적 할례보다는 정신적 할례가 중요하다. 정신적 할례란 자신의 영혼을 각성하여 오래전 잊혔던 자신의 영혼의 실체를 기억하는 일이다. 54. 가난한 자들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에게 속하였음이라. 해설 가난한 자는 부유한 자보다 덜 거짓말을 하며 탐욕도 적기에 부유한 자보다 영적으로 그나마 낫다. 55. 예수가 말하길 누구든지 아비와 어미를 미워하지 않고는 나의 제자가 될 수 없고 누구든지 형제와 자매를 미워하지 않고 나처럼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내게 합당치 않으리라. 해설 바른 길을 가게 되면 희생이 따르기에 부모와 가족은 언제나 반대하며 적대적 관계에 이른다. 순교자의 길을 가려는 각오가 없으면 진리를 알기 어렵다. 56. 누구든지 세상을 알게 되면 시체를 깨달은 것이요. 누구든지 시체를 깨달으면 그에게 세상은 합당치 않느니라. 해설 이 세상은 시체와도 같아서 이 세상의 본질을 알게 되면 그는 이 세상에 머무르려는 마음이 사라질 것이다. 57. 아버지의 나라는 좋은 씨를 가진 사람과 같도다. 한밤에 그의 원수가 와서 좋은 씨들 사이에 가라지를 뿌렸느니라. 그 사람은 일꾼에게 가라지를 뽑으라고 시키지 않고 그들에게 말하되 그러지 말라. 너희가 가라지를 뽑다가 밀까지 함께 뽑을까 하노라 하니 이는 추수날의 잡초는 뚜렷하게 보여 뽑혀 불에 태워짐이니라.
해설 순수 영혼의 세계에서 갑자기 도난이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즉시 대응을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음이라. 때가 되면 악은 악대로 자랄 것이고 선은 선대로 자랄 것이다. 이렇게 분별이 확연해지면 악을 멸하리라. 58. 수고하여 생명을 찾은 자는 복이 있도다. 해설 생명이 곧 영성이어서 자신의 영성을 찾은 자는 복되다. 59. 너희가 살아있는 동안에 살아계신 이를 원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죽을 것이요 그때 살아계신 이를 보려 하여도 보지 못하리라. 해설 너희는 살아있는 동안 영혼을 각성해야 한다. 죽으면 영혼을 각성하고 싶어도 못하게 된다. 또한 살아있을 때 순수 영혼의 고향을 알아차려야지 그냥 죽어버리면 순수 영혼의 고향을 못 찾게 된다. 60. 예수가 한 사마리아인이 양을 가지고 유대 땅으로 가고 있는 것을 보시더라. 예수가 제자들에게 양을 맨 저 사람을 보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그가 양을 죽여 먹기 위함입니다. 예수는 그가 양이 살아있을 동안에 그것을 먹지 않을 것이요 그가 양을 죽인 이후에만 그것이 시체가 되느니라. 제자들이 말하되 그렇지 아니하면 그가 할 수 없나이다. 예수는 너희도 마찬가지이기에 피난처를 찾을지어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시체가 되고 먹히리라. 해설 예수는 제자들에게 양을 비유하여 자신의 죽음을 암시한다. 자신의 죽음 이후에 제자들에게 피난처를 찾으라고 당부한다. 제자들이 피하지 않으면 반드시 죽게 되리라는 것을 아는 것이다. 61. 둘이 한 침상에 기대어 자되 하나는 죽고 하나는 살리라. 살로메가 묻되 주여 당신은 누구인지요? 예수는 나는 전부인 자에게서 온 자이니라. 나는 내 아버지의 것들을 모두 허락받았느니라. 이런 연고로 내가 말하노니 만약 하나가 전부이면 하나는 빛으로 가득 찰 것이나 만약 하나가 나뉘면 하나는 어둠으로 가득 찰 것이니라. 해설 예수는 자신의 제자들 모두 깨치는 것은 아니며 깨우치는 자도 있고 못 깨우치는 자도 있다고 말한다. 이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는 예수에게 당신의 실체가 무엇인지 묻는다. 예수는 자신은 창조주의 아들이라고 밝히며 전부가 하나일 때는 빛이지만 분리되고 나누어지면 각자는 어둠으로 가득 찰 것이라는 말을 한다. 이 문장의 작은 의미는 제자들이 모두 하나같이 함께 깨우쳐야 하며 서로 흩어지거나 마음이 다르다면 파멸을 맞을 것이라는 경고이다. 또한 큰 그림에서 보면 본래 인간의 영혼은 순수 상태로서 빛나는 하나였지만 분리되어 떨어져 나온 각자는 인간의 옷을 입게 되어 영원히 괴로움과 함께한다는 뜻이다.
62. 나는 비밀에 합당한 자에게 나의 비밀을 드러내느니라. 너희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알지 못하도록 하라. 해설 나는 진리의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자에게만 진리를 전한다. 진리에 대한 비밀 유지는 누구도 모르게 하라. 한편으로 보면 예수가 제자에게도 진리에 대한 모든 비밀을 속 시원하게 털어놓을 수 없는 것을 보면 제자들이 아직 어리석어서 자신의 말을 이해 못하며 시대적으로도 상당히 위험한 비밀을 지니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그 비밀이란 예수가 믿는 창조주는 유대인들이 믿는 여호와나 엘로힘이 아니라는 점과 자신의 감추어진 태초의 본래의 영혼의 불꽃을 각성하라는 점이다.